아, 안 그래도 이제 저 곧 알바비 들어오거든요. <laughs> 제가 하고 싶은 거는 다 하는 편이긴 한데 제가 남한테 막 돈을 빌리고 이러는 걸 굉장히 싫어해서 쓸 수 있을 만큼만 쓰거나 모자랄 것 같으면 알바를 계속 물고 포기를 못하는 성격이어서 네, 딱 알바비가 딱 들어왔을 때 뭘 갑자기 하는 것보다는 저는 그때그때 필요한 거 이렇게 쓰는 편이어서 평소처럼 그냥 쓸 거예요.
저는 일단 주기적으로 적금을 지금 들고 있어가지고 알바비에서 일정 부분을 적금 통장에 빼놓고 꾸민 듯 안 꾸민 듯 입을 옷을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알바비가 들어오면은 생각보다 나갈 때가 너무 많아가지고 적금 나가고 교통비 나가고 이런 걸 많다 보니까 당장은 못 쓰고 우선은 쌓아놨다가 한 월말쯤 되면은 이제 아, 내가 먹을 거마저 돈을 아껴야 돼? 이러면서 막 써요. 그리고 약간 좀 모자란다 싶을 때쯤 월급이 딱 들어오죠.
바로 어제 얘긴데 바로 어제 알바비가 들어왔는데 바로 적금 부었죠. 미래를 위해서 돈 모아야죠. 적금 붓고 남은 돈으로는 뭐 스트레스 너무 받는다 싶으면은 약간 옷을 사기도 하고 친구들이랑 밥을 맛있는 거 먹기도 하고 저한테 투자하는 편이죠.
일단은 그 장바구니에 놔뒀던 옷 같은 거를 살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아무것도 안 합니다. 가끔 월급 들어온 걸 까먹어요. 한 며칠 뒤에 통장 봤는데 막 돈이 들어와 있어. 돈이 많아. 그래서 야, 왜 왔냐? 이러고 보면 이렇게, 월급 들어왔네? 그냥 그러고 말고 요즘 돈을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먹을 거 사 먹는 데만 쓰고.
일단 빌린 돈을 갚아요. 대부분 빌린 돈이 많아서 빚을 먼저 갚고 남은 돈으로는 대부분 뭘 먹거나 그냥 그렇게 다 써버려요. 있는 대로 그냥 다 써버리는 편?
일단 빚을 먼저 다 갚습니다. 빚이 하나도 없을 때까지 전체 다 갚아버리고 그리고 나서 뭐 할까? 밥 먹는 것 같은데 아마.
저는 일단 계획을 좀 세우는 게, 제가 보통 쇼핑을 핸드폰 소액 결제로 많이 하는데 그게 1일날 초과된단 말이에요. 그럼 보통 월 말에 장바구니를 엄청 채워놔요. 월급이 들어오면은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진짜 사고 싶은 거 고르고, 그러고 이것도 제가 남들한테 진짜 많이 물어봐요. 제가 그 인스타를 좀 잘 활용하는데 그 스토리에 계속 올리고 뭐 좋은지 투표해달라 그러고, 보통 쇼핑 많이 하고 쇼핑하는데도 남들한테도 이렇게 의존을 많이 해요, 좀.
알바비가 들어왔다고 해서 막 뭘 특별히 그날 월급날 뭘 지른다던가 그런 건 안 하고요. 평소에 뭐 사고 싶었던 옷이나 그런 거 좀 사는 정도지 월급 특별히 뭘 하진 않아요.
저는 고쳐야 될 습관이지만 좋아하는 게 절대 안 아껴요. 무조건 내 몸이 힘들 바에는 돈을 써서 그걸 무마하자라는 것도 있고, 돈이 있으면은 재밌고 즐길 수 있는데 이거를 쓰라고 있는 거지 아끼라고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한 명이기 때문에, 물론 지금 과해서 그걸 고쳐가는 과정이에요. 근데 아마 이렇게 월급이 들어오면은 뺄 때 빼고 바로 친구들 불러서 놀 것 같아요.
혹시 저금은 하시나요?
저축은 저희 집안 대대로 안 합니다. 그 누구도 하지 않습니다.
아, 특정 은행사 말해도 돼요? 그 카카오뱅크에 세이프박스라는 게 있잖아요. 거기에 항상 담아놔요. 그리고 진짜 필요한 순간 아니면 잘 안 깨요. 왜냐면 그 세이프박스가 그게 높거든요, 이자가.
적금도 하고 어떻게든 최대한 계획적으로 조금 쓰려는 편이에요. 제가 다음 알바비를 들어올 때까지 해서 이제 남은 일수를 이렇게 계산을 해가지고 아, 하루에 얼마 정도 쓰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만약에 하루에 뭐 예를 들어서 2만 원을 써야 된다. 근데 그날 뭐 회식도 있고 해서 2만 5천 원 쓰면 다음날 어떻게든 좀 한 끼 컵라면 먹어가면서 조금 이렇게 계획적으로 많이 쓰는 타입이고 이런저런 계획을 조금 세우는 타입입니다.
저번 달은 조금 소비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소비를 했지만 평소대로라면 적금을 일단 넣어요. 왜냐면 제가 돈을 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통장에 돈이 없어야 돼요. 그래서 적금을 넣고 다음엔 먹는 걸로 거의 다 쓰는 것 같아요.
이게 일단 있으면은 내가 풍족하다라고 느끼면은 자꾸 자꾸 써요. 술을 먹든지 옷을 사든지 막 이렇게 돼서 최근에는 일단 적금 든 걸로 이렇게 슉 빠져나가고 남은 돈에서 내가 뭐 한 달에 진짜 뭐 하나 갖고 싶은 거 있으면은 그거 좀 되게 고민해서 하는 스타일?
딱히 막 계획이 없는데 그냥 들어왔네 하고 제가 만약에 사고 싶은 게 있으면은 쇼핑을 하러 가면은 고민을 안 해요. 그냥 입어보지도 않고 그냥 바로 사요. 착용하고 테스트하는 것도 귀찮아. 그래가지고 그냥 눈에 보여서 마음에 들면은 바로 사고 안 입고. <laughs> 그래가지고 통장에 돈이 없어요. <laughs>
그러면 저금은 하시는 편이에요?
저금 당연히 안 하죠. <laughs>